Turn the friggin' frogs gay. Do you understand that? Turn the friggin' frogs gay.
자, 안녕하세요, 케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간만에 제가 준비한 거는 이번에 신규 캐릭터 육성 두 종이 나왔죠. 에렌이랑 또 뭐였지? 일단 이상하게 생긴 외계인 드래곤볼 슈퍼에 나오는 지렌인가 뭔가 하는 개 있잖아요. 아무튼 그 두 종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자, 우선 에렌 같은 경우는 지크랑 같이 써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땅울림 같은 경우는 쿨 타임이 13분으로 매우 긴 쿨 타임을 가지고 있는데 업그레이드가 7 업그레이드가 된 순간부터 이제 스킬을 쓸 수 있단 말이죠. 그 말은 즉슨 뭐다? 7 업그레이드까지만 업그레이드 한 뒤 스킬을 사용하면 된다 이 말이죠. 에렌은 스토리 용도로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7 업그레이드나 8 업그레이드 정도 해가지고 스토리 모드에서 쓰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사용 방법이겠네요. 자, 다음엔 지렌이라고 불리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캐릭터는 이제 공중 공격을 하는 캐릭터입니다. 이 캐릭터는 이제 확실하게 포지션을 얘기하자면 무한 모드에서만 사용을 가능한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175렙 full up 기준으로 데미지가 316만이라는 어마무시한 데미지를 넣는데 이 캐릭터의 단점이 뭐냐고 하면은 바로 공격 속도입니다. 공격 속도가 12초, 엄청 오래 걸리죠. 그래서 공격 속도가 오래 걸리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저는 추천을 드리지 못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공속이 오래 걸린다는 것 자체가 DPS, 즉 1초당 공격하는 공격 속도가 낮아진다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캐릭터를 되도록이면 만들지 않거나 뽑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간만에 여러분들에게 올타디 좋은 정보 가지고 왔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댓구 부탁드리면서 그럼 세잇 개바.